안녕하세요, 힐러스트입니다. 오늘은 도테라 회원 가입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도테라 처음 회원 가입하시는 분들은 대체 어떻게 가입을 하는 건지, 그리고 도테라가 무슨 회사이고, 그리고 도테라 회원 가입을 했을 때 어떠한 혜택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 도테라 회원을 가입을 하실 때는 회원 종류는 두 가지가 있어요. 우수회원이라는 게 있고요, IPC라는 게 있어요. 지금 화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처음 들어갔을 때 회원을 선택을 하는 란이 있는데요. 보통은 IPC 회원에 체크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색깔이 좀 진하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하지만 처음 가입하실 때는 우수회원으로 가입을 해주시는 게 좋으시고요. 우수회원과 IPC 회원의 차이는, 우수회원은 일반 소비자 회원, IPC 회원은 저 같은 이제 도테라에서 수당을 받고 있는 사업자 회원을 뜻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도테라 소비자에서 시작을 하셨다가 나중에 나도 도테라에서 좀 수당을 받고 사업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셨을 때 그때 추후에 사업자 IPC로 변경하실 수 있으시니까 처음 가입하시는 분들은 우수 회원으로 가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처음 도테라 회원을 가입하시는 거에 대해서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 이유를 제가 여러 분들과 상담을 하면서 들어본 결과, 보통 네트워크라고 하면은 사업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트워크에 가입되면은 사업을 해야 된다 라고 잘못 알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저희는 우수회원이라는 명칭과 IPC 회원이라는 명칭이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 있고요. 우수회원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인터넷에서 회원 가입을 해서 물건을 구매하는 것과 같이 똑같은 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우수회원으로 가입을 했을 경우에는 일반 소비자가에서 약 25% 정도 할인되는 금액으로 제품을 구매를 하실 수 있으십니다. 처음에 도테라 회원을 가입하시게 되시면은 성함이랑 배송 받으실 주소랑 이메일이랑 그리고 추천인을 등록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추천인이라고 하는 것은 저희와 같은 IPC, 도테라로부터 수당을 받고 있는 사업자 회원을 뜻하고 있고요. 도테라는 에센셜 오일의 기반인 회사이기 때문에 모든 제품을 사용하실 때에는 저희 같은 사업자의 도움이 좀 필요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 회원 가입을 하시는 소비자 회원들의 제품이나 오일 구매 시 저희가 그 제품을 잘 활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가이드를 해드리는 역할로 그 추천인을 넣어주시는 거고요. 추천인이 없이는 도테라의 회원 가입이 안 되시고요. 추천인을 그냥 인터넷이나 아무 곳에 떠돌아다니는 아무 번호만 넣게 될 경우에 보통 그런 연락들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저희같이 활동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사업자들에게 이 오일 어떻게 사용하는 거예요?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저희는 멤버십으로 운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 추천인이 아닐 경우에는 도테라의 제품 및 오일에 대한 가이드는 해드릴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추천인 선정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 힐러스트를 추천인으로 등록해 주시면은 앞으로 회원님께서 사용하시는 도테라 전 제품에 대해서 실질적인 가이드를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도테라는 멤버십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품을 처음 구매를 하실 때에는 IPC 등록 키트를 꼭 장바구니에 넣으신 후에 같이 결제해 주셔야 되는데요. 이 IPC 등록 키트라고 하는 것은 오렌지 오일 5mm와 그리고 저희 같은 사업자들에게 가이드 받는 비용, 그리고 1년 동안 25%의 도테라의 전 제품을 할인 받으실 수 있는 비용이 포함된 멤버십 비용입니다. 오늘 날짜가 6월 3일이기 때문에 오늘 회원 가입을 하셨다고 하시면 내년 2025년 6월 3일 이후에 다시 도테라 제품을 구매를 하실 경우에 IPC 등록 키트를 다시 재구매하셔야 되시는데요. 그때 재구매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오렌지 오일 5mm가 아닌 레몬 오일 15mm가 같이 증정되고 있습니다. 도테라 IPC 등록 키트는 1만원의 비용이 발생이 되지만 추후에 다시 결제를 하실 경우에는 19,000원 상당의 레몬 오일이 증정이 되고 있으니까 등록 가입하시는 게 훨씬 더 이익이시겠죠. 오늘은 도테라 회원가입 방법과 우수회원과 IPC 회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우수회원은 일반 소비자 회원을 뜻하며 IPC 회원은 저희 같은 사업자를 뜻한다는 것, 그리고 도테라에 가입을 하신 것이 저희와 같은 사업자를 하시는 것은 아니라는 것, 저희와 같은 사업 활동을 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점 잊지 말아주시고요. 도테라 회원 가입 시 궁금하신 사항이나 저 힐러스트를 추천인으로 등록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 추천인 번호 12033164 등록해 주시고요. 도테라 힐러스트의 많은 가이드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